앞으로 이명 소리가 더 커지는 것은 아닐까 불안이라는 감정을 함께 느끼고는 합니다. 이명과 불안은 어떠한 기전으로 진행되기에 연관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 한의원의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이나현 원장입니다. 많은 이명 환자분들이 이명 소리가 24시간 지속된다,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소리가 크다, 이명 때문에 다른 일에 집중할 수가 없다 등 일상생활의 불편감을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또 대부분의 이명을 겪는 분들이 앞으로 이명 소리가 더 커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을 하면서 불안이라는 감정을 함께 느끼고는 합니다. 이러한 이명은 겉으로 드러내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호소하시는 불편감이 주변 사람들에 의해 무시되거나 불치병으로 치부되면서 치료받지 못하고 방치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불안이라는 감정은 더 커진 상태로 악순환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이명과 불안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이러한 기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명과 불안은 어떠한 기전으로 진행되기에 연관이 있는 걸까요? 이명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리 자극과는 상관없이 귀 또는 머리에서 들리는 소리가 들린다고 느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명은 귀에서 뇌까지 소리를 전달하는 신경 경로의 이상으로 생길 수 있는데, 초반에는 대뇌 중에 소리를 담당하는 청각 피질에만 국한되어서 이상이 나타나다가 중추신경계로 가는 신경 경로상에서 비정상적으로 강화되거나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청각과 관련되지 않은 다양한 뇌 영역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뇌에서 정서와 감정을 담당하는 곳을 변연계라고 합니다. 이명을 인지하게 되면 이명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에 의해 이 변연계가 자극을 받고 자율신경계를 활성화하여 결과적으로 불안, 우울, 수면장애, 집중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뇌는 우리 감각을 통해 들어오는 모든 정보들을 수집하고 생존의 위협이 되는 정도에 따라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명이 들리면 당연히 너무 불편하고 힘이 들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이명 소리가 인지되면 우리 몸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흥분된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이러한 부정적인 반응이 고착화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다시 스트레스를 유발하면서 변연계와 청각 중추신경계가 과하게 흥분되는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악순환의 상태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이명에 대한 불안함과 걱정, 두려움 등의 부정적인 감정은 변연계와 자율신경계의 활성을 증가시키게 되는데, 이는 다시 이명이 커지게 되는 이른바 되먹임 현상 또는 조건반사 반응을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경로를 통해 부정적인 강화가 이뤄지게 되면서 이명을 재인식하게 되고 불안과 이명은 끊어지지 않고 서로 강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는 겁니다.
이명과 불안의 부정적인 악순환의 상태를 끊어내는 것이 이명 치료의 핵심이 됩니다. 청각계, 변연계, 그리고 자율신경계 사이의 조건 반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명에 대한 왜곡된 인지를 교정해서 자연적인 신호로 인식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부정적인 반응들이 제거되도록 하여 이명의 신호 강도를 감소시키면서 기능적 단절을 유도하는 겁니다. 여러 연구에서 이명이 심할수록 불안이나 우울장애의 발생 확률 및 정도가 심해지고 불안장애를 앓고 있는 경우에는 이명을 동반한 경우가 많았다는 결과가 있었으나 불안과 이명의 선후 관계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는 없긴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이명이 있는 분들께서 종종 불안을 느끼게 되는 건데요. 물론 이는 신경 경로상에서 당연하게 나타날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긴 하지만 이명과 불안이 지속될 수 있도록 점차 증상이 심화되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기 점차 힘들어집니다. 보통 이명을 불편하다라고 인지하고 3개월이 지나면 고착화가 시작되고 6개월 이후부터는 이명과 불안의 악순환이 고착화되었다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명을 인지하게 되면 심화되기 전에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물론 이러한 이명과 불안의 악순환의 고리에서 혼자 빠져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비안 한의원에서는 이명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이 악순환에서 빠져나와 편안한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귀뿐만 아니라 신체의 전반적인 상태를 함께 고려하여 통합적인 관점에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활정맥주요법과 소리재활치료로 청각신경로를 자극하고 자율신경계를 안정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활청탕을 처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와 함께 환자분들께서도 부정적인 인식을 최대한 줄이려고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우리는 소리 자극 외에도 시각, 후각, 미각, 촉각의 여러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명이 들린다 라고 할 때 좋아하는 책이나 영화를 볼 수도 있고 가볍게 산책을 다녀오실 수도 있고 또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반신욕을 하시면서 몸을 이완시키면 조금 낫다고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러한 방법들을 활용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나만의 노하우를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실제로도 제가 환자분들과 상담할 때 자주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이명이 있으면 내가 왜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는지 또 그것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비안 한의원의 이나현 원장.